안녕하십니까, 정선아지매입니다. <laughs> 오늘은 5월 26일 일요일입니다. 지금 정선 시장에는 주말장이 열리고 있겠지요. 저는 또 신랑 등에 업혀서 <laughs> 지금 산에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랑이요, 여기에 지금 가지더부사리가 나왔다 해서 지금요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아, 산세 너무 좋고요. 오늘 날씨는요 화창하니 비 소식이 있는데요. 저녁에 비 소식이 있어서 다행히도 오늘 신랑하고 같이 지금 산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와, 제 목소리가 너무너무, 와, 오래간만에 또 산에 올라와서요 목소리가 업됐습니다, 여러분. 아유, 신랑은 얼마나 힘들까요? 제가 집에서 쉬는 바람에요 몸이 많이 불어갖고 몸무게가 많이 나갑니다. 이야, 드디어 드디어 제 구강자리를 왔습니다. 이야, 여러분 잠시 검문 있겠습니다. 저 지금 잠깐만 저기, 오, 어이구, 잠깐. 이제 제가요 여기 앉아야 돼요, 여러분. 잠시만요. 야, 이게 무슨 나무야? 죽은 나무에 이렇게 새싹이 돋았네요. 아차. 거기 기대갖고, 아차. 잠시만요. 아차. 잠깐만. 아, 드디어 앉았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앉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가지더부살이는요 주로 지금 다래덩굴 여기 있죠? 다래덩굴 이런 그 아래 쪽에 있죠? 그런 데를 이렇게 낙엽을 들치면은 지금은 이제 나오기 때문에요, 낙엽을 들쳐야만이 가지더부살이를 볼 수가 있답니다, 여러분. 야, 아유, 여기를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덮어주고, 가지더부살이는요 여러분, 어디에 좋으냐, 이게요 혈액순환이 잘 돼서 변비에도 좋고, 그리고 남자분들 발기부전에도 좋고, 그리고 애기 못 나시는 분이죠. 야, 보인다, 가지더부살이가. 한번 뽑아봐요. 아이고, 이제 나오겠네. 이제 나오고 있어. 여기는 계속 추웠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또 오, 여기는 제법 있네요. 여러분, 이게요 바로 다래덩굴이에요. 이렇게 다래덩굴 바로 이렇게 아래 같이 더불어 사는 게 바로 가지더부살입니다, 여러분. 야, 오, 요거는 그래도 제법 컸네. 통실통실. 가지더부살이는 여러분 버섯이 아니에요. 약초고요. 이렇게 어우 너무 좋죠. 버섯이 아니고 약초인데요. 이렇게 다래 덩쿨이나 또 다른 뿌리 덩쿨에도 이렇게 밑에 서식을 한다는데요. 저는 주로 이렇게 다래 덩쿨에 많이 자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래 덩쿨에는 다래 수액을 많이 받잖아요. 자기가 조그만한 거는 뽑지 말고 그냥 있는 것만 봐야 되겠다. 너무 작다. 이제 나와서 뽑지마 자기는. 신랑은요 지금 처음 보는 거예요. 제가 와 진짜 이제 오오오 여기도 지금은요 이렇게 표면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다래 덩쿨이 있으면요 그 주변을 이렇게 낙엽을 들쳐내면 여러분 오 여기는 많다. 이야, 오 거기는 뽑아도 되겠다. 자기야 한번 뽑아봐봐요. 오, 이 정도는 뽑아도 돼요. 야, 좋다 좋다. 오, 좋아 좋아. 오, 야, 굉장히 오 통실통실하네요. 통통 통통. <laughs> 이게 수액을 받잖아요. 다래 나무예요. 그 수액을 먹고 같이 더불어 사는 약초이기 때문에요. 관절에도 좋답니다, 여러분. 칼슘이 많이 들어있어서. 야, 좋다. 그리고요, 또 이것을 몇 개 과일 있죠? 사과나 바나나나 야쿠르트 이래 가지고 같이 갈아서 생식해도 되고요. 그리고 주로 담금주를 많이 담는답니다. 그리고 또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요, 말려가지고 물 끓여 드셔도 좋고요. 이야, 좋아. 그리고 당뇨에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야, 드디어 여기에도 가지더부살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제 나중에는요, 얘네들이 표면에 나오면요, 팝콘처럼 하얀 꽃이 펴요. 그래서 이렇게 낙엽을 안 들쳐도 쉽게 찾을 수가 있답니다. 지금은 이제 나오기 시작하기 때문에요, 낙엽을 들추지가 않으면요, 절대로 만나볼 수가 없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요, 이렇게 깊은 산 아니더라도 돼요. 여기는 야산이라도 이렇게 다래 덩쿨이 이렇게 있으면은요, 그 주변을 이렇게 낙엽을 한번 들춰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가지더부살이를 만날 수가 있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이렇게 찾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가지 이렇게 안에 뭐지? 다래 덩쿨이 있으면 이렇게 낙엽을 들추면서 이렇게 있나 없나 이렇게 확인해 보면요, 얘네들이야 팡긋 팡긋 이렇게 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면서 쏙쏙 이렇게 보여준답니다. <laughs> 오, 또 찾았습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홈이나 뭐 갱이를 이용을 하면은요, 이게 뿌리가 뽑혀질 수 있어요. 그러면은 내년에 다시 올라오지가 않으니까요. 이렇게 뽑아주기만 하면은 밑에 뿌리가 그대로 있거든요. 그래서 해마다 구강자리를 가질 수가 있지요. 야, 생각보다요, 작년보다도 더 통통하네요, 여러분. 오, 오, 크다, 크다. 오, 좋아, 좋아. 엄청 크네요. 야, 최고, 최고. 지금 이거 까만 줄은요. 오, 또, 또, 또. 오, 좋아, 좋아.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는요, 한 자락에서 많이 만날 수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만 찾으면요, 그 일대를 다 이렇게 찾아보면은 이렇게 만날 수가 있답니다. 야, 좋다. 가지더부살이가요, 기세요, 그 덩쿨 이런 거 뿌리에 이렇게 같이 자세히 그 뭐야 더불어 사는 애라서요. 진짜 더 이게 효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이야, 진짜 많다, 이거는. 오, 좋아. 오, 진짜 통통하네요. 근데 저는요, 개인적으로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 걸 제가 좋아해요. 표면, 지면에 나오는 거는요, 꽃이 핀 상태라서 저는요, 씻을 때 막 꽃이 떨어져 가지고 저는 이게 좋더라고요, 여러분. 이야, 새소리도 여러분 들리시죠? 제가 검은 줄은요, 저희들 산에 이렇게 산물을 저희들은 끌어당겨서 한 500m 정도 돼요. 한 400~500m? 정확하게는 못 아는데요. 그래서 저희들 이렇게 산물을 먹고 있어요. 그래서 그 호수랍니다. 그리고요, 산수는 지금 이래요. 새소리도 들리시죠?
그리고요, 깔따구 때문에요, 이렇게 모자를 이렇게 안 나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산에 가실 때는요, 이렇게 망 있는 있죠? 망 있는 모자를 쓰셔갖고 깔따구 물리면요, 병원에 가서 주사를 안 맞으면 안 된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채취한 후에는 반드시 이렇게 제자리에 복구를 해주는 센스! 센스, 센스! 그리고 또 어디 있을까요? 또 찾아보세요. 또 찾아보세요. 이렇게 찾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야, 오, 좋아. 아주 좋아. 아우, 세상에. 제가요, 발만 안 다쳤으면 벌써 제가, 뽑고 이랬을 낀데. 야, 그래서 신랑 보고요, 한번 가보라 했더니만은 나왔다 해서 저를 여기 데리고 온 겁니다, 여러분. 제 구강자리랍니다. 자기야, 여기는 좀 작을 것 같아. 그냥 덮어갖고 자기야, 이거는 더 크면은 채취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찾아라, 찾아라, 보물을 찾아라. 여러분들도 시간 나시면요, 한번 가셔서요, 이렇게 한번 채취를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이야, 또 나왔다. 가지더부살이다. 그래서 이름을 그렇게 붙여준 것 같아요. 이렇게 뿌리에 자생 더불어 사는 그 약초라서요. 가지더부살이, 더불어 사는 약초랍니다. 당뇨에도 좋고, 그리고 또 천연 비아그라라고 하죠, 여러분. 천연 비아그라. 혈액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요, 정말 변비에도 효과가 있답니다, 여러분. 보통요, 가지더부살이를 버섯이라고 많이 알아요. 근데 버섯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정말 효능이 좋은 약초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산새도 너무 좋지만은 새소리에 신랑하고 이렇게 같이 산에 오니까 <laughs> 너무너무 좋아요. 기분이 날아갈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이니까요, 여러분 행복한 일요일 주일 보내시고요. 언제나 건강하시고 언제나 행복하고 언제나 화이팅 하십시오, 여러분. 신랑은 또 지금 또 가지더부살이가 있는가 지금 또 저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